엎드려 돌아.
돌아. 그쪽으로만 도는 거 배웠어?
이쁘다.
엄마한테 잘못 배운 거야 너. 응?
아니 근데 어떻게 한쪽만 돌지?
깜돌아, 엄마한테 잘못 배웠어. 엄마는 양쪽으로 도는데. 엎드려봐. 자, 엎드려, 엎드려, 돌아.
돌긴 돈다.
아유 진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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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, 앉아, 앉아. 먼저 앉아야지. 겁이 나갖고. 자, 아이고 잘했어.
아, 도는 줄 아는 거야, 그 선생님.
자, 돌아야 이거 준다는 걸 알아.
셋.
엎드려, 돌아.
아우.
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 우리 깜돌이. 아이고 우리 깜돌이 잘했어.
이거 저 어디서 하더라? 우리 여기 써있던데.
깜돌아 잘했어.
여기 어디 저기 봐.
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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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쟤 좀 봐. 얘 다이어트 시켜야 돼.
그때 저기 저 우리 갓난 어르신 또 다리가 말랐다고 밥 많이 먹대. <laughs> 살 많이 쪘어요. 잘 먹어요.
아니 아직 노래.
깜돌이 잘 먹어요, 그죠? 깜돌이 얼굴 좀 봐봐요. 얘는 이뻐. 눈이 큼직해갖고.
이뻐.
지 엄마보다 눈이 커. 덩치가 크니까 엄마보다 눈이 커.
원장님 너무 너무 조용한 거 아니에요?
아니 어찌 신나는 노래자랑 신나는 노래 해야 점수 어찌 신해.
네. 근데.